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열왕기하 십구 장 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앗수르 왕에게 항복을 종용하는 편지를 받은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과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앗수르를 책망하시고 퇴각할 것을 예언하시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앗수르 왕이 보낸 하나님을 모욕하고 항복을 종용하는 편지를 받은 히스기야는 그 편지를 가지고 성전에 올라가 여호와 앞에 펴놓고 기도하였습니다. 이는 앗수르 왕이 하나님을 모욕한 것을 고발하고 하나님의 심판과 도우심을 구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앗수르의 일 차 침공 때에는 앗수르 왕에게 죄를 고백하며 왕궁과 성전에 은금을 바쳐 위기를 모면하였었지만 이번에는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십구 장 초반에 나오는 이사야의 예언을 믿고 소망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일 차 침공 때에도 이사야가 비슷한 예언을 했었지만 믿지 않고 배상금을 바친 결과가 이 차 침공이라는 것을 깨닫고 이제는 회개하고 돌이켜 이사야를 통한 말씀을 믿고 여호와만을 의지하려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십오 절에서 지성소에 있는 그룹 위에 계셔서 성전 가운데 거하시고 예루살렘 가운데 계시는 여호와께 천하 만국의 유일한 하나님이시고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이는 앗수르 왕이 십일 절에서 다른 나라들을 진멸할 때 그들의 신들이 막지 못했듯이 하나님도 앗수르 왕을 막지 못할 것이라 했던 말에 대한 응답이었습니다. 히스기야는 이 앗수르 왕의 말을 부정하며 예루살렘에 거하시고 유일한 하나님이시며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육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졌사오니 이는 그들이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니라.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 앗수르 왕이 하나님을 비방하고 모욕했던 말들을 본격적으로 고발합니다. 십육 절에서 고백하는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라는 표현은 시편의 탄원시에 등장하는 표현으로 비진리와 불의가 진리를 공격하고 무너뜨리는 상황을 고발하며 청원하는 시에 사용되어지는 표현입니다. 히스기야는 다윗과 같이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구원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앗수르의 여러 왕들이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그들의 신을 불태웠다고 주장하며 하나님 또한 다른 신들처럼 무너뜨릴 것이라고 비방했었지만 그들이 불태운 신은 진짜 신이 아니라 사람의 손으로 만든 우상일 뿐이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며 하나님을 모욕하고 스스로 높은 줄 아는 앗수르의 손에서 구원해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 것이라고도 고백합니다. 이것을 알리는 것이 제사장 나라의 일입니다. 히스기야는 제사장 나라의 왕으로서 이 위기를 통해 하나님의 권능을 드러내시고 열방의 진리의 빛을 비추시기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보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에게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처녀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너를 비웃었으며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네가 누구를 꾸짖었으며 비방하였느냐? 누구를 향하여 소리를 높였으며 눈을 높이 떴느냐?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그리하였도다. 하나님은 히스기야가 성전에 들어가 드렸던 간구를 들으시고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십일 절에서 말하는 처녀딸 시온은 한 번도 이방에 정복되지 않고 순결한 예루살렘을 표현하는 것이고 딸 예루살렘 또한 동일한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이 그를 멸시하고 비웃고 머리를 흔들며 조롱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앗수르 왕이 예루살렘의 거룩한 자 하나님을 꾸짖고 비방하였으며 소리를 높이고 눈을 높이 떴었는데 그 일이 얼마나 어리석고 조롱받을 일인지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앗수르에게 위협받고 있는 히스기야에게 그들이 행하고 있는 것의 영적인 진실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며 위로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네가 사자들을 통하여 주를 비방하여 이르기를 내가 많은 병거를 거느리고 여러 산 꼭대기에 올라가며 레바논 깊은 곳에 이르러 높은 백향목과 아름다운 잣나무를 베고 내가 그 가장 먼 곳에 들어가며 그의 동산에 무성한 수풀에 이르리라. 내가 땅을 파서 이방의 물을 마셨고 나의 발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강들을 말렸노라 하였도다. 이십일 절에서 앗수르 왕이 하나님을 모욕한 것에 이어 이십삼 절에서는 앗수르 왕의 사자가 하나님을 비방한 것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많은 병거를 거느리고 여러 산 꼭대기에 올라갔고 레바논 깊은 곳에 높은 백향목과 아름다운 잣나무를 베었다고 말했습니다. 백향목과 잣나무는 성전의 주 재료이기도 했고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레바논의 번영과 영광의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그들을 베어버리고 정복할 만큼 스스로 강하다는 것을 교만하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장 먼 곳에 들어가며 그의 동산에 무성한 수풀에 이르렀다는 것은 레바논 가장 깊숙한 곳, 그들이 가장 안전하다고 여기던 곳까지 들어가서 그들을 완전히 진멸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 이십사 절에서 땅을 파서 이방의 물을 마셨다고 말합니다. 광야가 많은 중근동 지역에서 물이라는 것은 생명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앗수르가 이방을 정복해 그들의 땅을 파서 물을 마셨다는 것은 그들의 생명줄을 빼앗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앗수르는 자신의 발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강들을 말렸다고도 말합니다. 이 역시 많은 군대로 애굽을 짓밟고 생명줄을 정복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앗수르는 애굽을 한번 패퇴시킨 적은 있었지만 정복한 적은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 앗수르가 스스로를 신격화하는 교만함이 얼마나 조롱받을 만한 일인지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입니다. 네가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은 내가 태초부터 행하였고 옛날부터 정한 바라. 이제 내가 이루어 너로 견고한 성들을 멸하여 무너진 돌무더기가 되게 함이니라. 그러므로 거기에 거주하는 백성의 힘이 약하여 두려워하며 놀랐나니 그들은 들의 채소와 푸른 풀과 지붕의 잡초와 자라기 전에 시든 곡초같이 되었느니라.
이십오 절은 하나님께서 앗수르 왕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앗수르가 강해져서 견고한 성들을 멸하여 무너진 돌무더기가 되게 한 것은 태초부터 하나님께서 정하셨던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태초부터라는 말의 원어를 보면 오래전부터라는 말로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역사를 경영하시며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주변국들의 고난을 결정하시고 앗수르를 사용하신 것뿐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앗수르가 정복한 백성들이 힘이 약하여 두려워하며 놀란 것이지 앗수르가 다른 신들보다 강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고 정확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서 말하는 들의 채소, 푸른 풀, 지붕의 잡초, 자라기 전에 시든 곡초는 모두 어리고 금세 말라버릴 만한 것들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어리고 금세 말라버릴 만큼 쭉정이 같은 모습이 앗수르에게 정복당했던 백성들의 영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이었기 때문에 앗수르를 사용하셔서 그들에게 고난을 주신 것일 뿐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입니다. 네 거처와 네 출입과 내가 네게 향한 분노를 내가 다 아노니 네가 내게 향한 분노와 네 교만한 말이 내 귀에 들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갈고리를 네 코에 꿰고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끌어 돌이키리라 하셨나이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이 앗수르 왕에 대한 책망과 정확한 영적인 현실에 대해 말씀해 주신 것이었다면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에서는 앗수르 왕에게 임할 심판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앗수르의 거처와 출입을 모두 아신다는 것은 그의 모든 삶을 다 알고 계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앗수르 왕의 모든 삶과 하나님을 향한 분노의 마음도 다 아시기 때문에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갈고리로 앗수르 왕의 코를 꿰고 재갈을 입에 물려 오던 길로 끌어 돌이킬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지금까지 앗수르에 의해 심판받았던 여러 백성들이 앗수르에게 당했던 모습으로 앗수르 또한 영적으로 어리고 쭉정이 같아 동일한 심판을 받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앗수르 왕이 하나님을 모욕하며 항복을 종용하고 있는 편지를 받아보고 성전에 나와 기도하는 히스기야에게 앗수르가 이방을 정복할 수 있었던 이유와 영적인 현실들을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교만하여진 그들 또한 심판받게 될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이는 현실적으로는 앗수르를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과거의 실수를 회개하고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려는 히스기야의 겸손함과 하나님께서 어떻게 세계를 경영하고 계신지를 보여주며 믿음의 삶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처해 있는 상황은 오늘날 신앙생활하는 많은 그리스도인들 또한 처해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세상은 영적인 현실을 왜곡하고 거짓말하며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세상을 두려워하도록 미혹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오래전부터 계획하시고 인도하시며 모든 죄인을 구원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든 구원을 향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진리의 빛을 비추는 제사장 나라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영원한 나라의 기쁨을 풍성하게 누리게 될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